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음. 아, 샘프 경기, 어? 믈브 아름답다, 아름다워. 어? <laughs> 난 샘프가 이제 다시 흐름 잡아가지고 이제 뭐야, 샘프, 샘프가 이길 줄 알았는데 또 그 배츠, 배츠가 쓰리런 치네. 음, 참. 음. 아, 요즘, 요즘 불펜들 왜 이래? 응? 그거를, 어? <clears throat> 샘프 감독이 잘못된 거지. 응? 벨린저를 살린, 어? 벨린저를 상대를 해, 했어야지. 어? 굳이 배츠까지 타선을, 어? 이어가면 안 되지. 어? 무조건 벨린저에서 잡았어야 경기, 경기, 그 뭐야, 아웃카운트를 잡았어야 돼. 음, 근데 어차피, 응? <clears throat> 이거 한국 승이 부러졌기 때문에, 음. 나는 솔직히 어제 이거 한국 승이 존나 좋아 보였거든. 왜? 왜 말했잖아. 응? 라인업 보니까 뉴질랜드는 다 애기들이고, 어? 우리 한국은, 어? 어? 다, 어? 지금, 응? 다 활약을, 한국, 물론 한국에서는 활약을 하는 친구들 아니야. 응? 근데 애기들, 애기들한테 졌다는 거는 이거는 좀 수치지, 이거는. 어. 그래서 지금 기사도, 기, 그 기사 보면, 네이버 기사 보면은 농구 지금 욕 존나 먹고 있어. 어? <laughs> 어? <clears throat> 근데 어차피, 어차피 뭐 샘프, 이거 샘프가 부러졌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뭐, 관심은 없는데, 음, 나는 어제, 아, 소뱅승은 이제 어제 되게 좋아 보였어. 근데 지바승, 와, 나는 타이라를 털 줄 몰랐다. 어? 우리 지바로 때, 어? 형님들이 타이라를 털, 털 줄 몰랐어. 와, 진짜. 물론 이제 심판, 심판의 도움도 있었는데, 와, 너무 짜릿, 짜릿했어, 짜릿했어. 그래서 일 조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음, 수익이 좀 많이 났다. 음. <clears throat> 자, 가보자. 오늘은 이제 국야가 있지. 음, 이제 후반기 국야 들어가자. 일야 국야. 음. 오늘 지금 일야도 되게 좋아 보이거든, 경기가? 음, 경기가 되게 좋아 보여. 어, 되게 좋아 보여서, 음, 가보자. <clears throat> 일단은 야쿠 좀, 야쿠는 뺄 거야, 안 갈 거야, 야쿠는. 어, 야쿠는 좀 어렵고, 이거 아오야기랑 뭐 사카모토인데, <clears throat> 음, 지금 저기 요코가 소토랑 마키가 어? 지금 빠진 상태야. 어? 그러면은 타선 좀 중요한 타선 애들이 두 명이나 빠졌는데, 어? <clears throat> 그리고 한신은 아오야기고 선발이. 이거 한신 가야지. 음. 한신 가야지. 한신 승. 아, 한신, 한신 많이 승, 많이 승. 어, 많이 승 가야지. 음. 못, 못 먹어도 가야지. 이럴 때, 이럴 때 원래 못 먹어도 가야 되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원래 어제 요미 경기 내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늘 요미 경기 가려고 했는데 경기가 취, 취소가 됐, 됐더라고. 음, 그리고 세이브 <clears throat> 라쿠텐. 음. 이게 이제 세이브 와타나베 노리모토. 어제 세이브는 이제 어? 멘탈이, 멘탈이 나갔겠지. 어, 멘탈이 나갔겠고 타이라, 타이라 카-, 카드를 꺼-, 꺼냈는데 역전패를 당했으니 멘탈이 충분히 나, 나가, 나가지. 어, 그리고 이 와타나베 같은 경우는 우투수라, 음, 방장이 항상 강조를 했어. 라쿠텐은 좌투보다도 우투를 만나면 잘한다. 음, 잘 치고. 어. 그래서 이거는 라쿠텐 승으로 가지. 어, 라쿠텐 승. 음. 그리고 오릭스 소베. 음. 이것도 미야기랑 이제 스기야마야. 어, 근데 이것도 선발, 어? 선발에서 많이 차이가 나거든? 그래서 오릭스 마에 말고 승만, 어, 승만. 어. 왜? 이렇게, 이렇게 배당 잡아서 존나 배당이 높아. 어, 오늘 일야가 되게 좋아 보여. 야구 빼고. 어. 야구는 물론 오버가, 오버가 좋아 보이긴 한데 지금 뭐야, 일본 야구가 지금 계속 오버페이스잖아. 그리고 지금 야구 히로가 지금 오가와, 오가와랑 오세라인데, 음, 솔직히 나는 오버보다는 야구승이 더 땡기기 하, 땡기긴 한데 차라리 야구승을 갈 바에는, 어? 라쿠텐 승을 간다. 음, 오릭스 승이나. 음. 오늘 한신은 되게 좋아 보여. 음. 그리고 국야. 음. 국야는 원래 이제 후반기, 후반기 때 시작을 했잖아. 우리가 저번, 저번에 한 달 전, 아니다. 한 달 전인가 한번 오로, 오로반가 찍어가지고 한 개, 한 개가, 한 개가 틀린 적이 있어. 어. 오늘은 오른더 가자. 음, 오른더. 대신에, 대신에 두산 스. 이거 기준점이 너무 낮아. 육 점 오. 음. 이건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빼고, 잉? 아니, 내가 적어줄게. 어. 어, 엔씨 언더. 그리고 아, 그래. 오른도 하고 일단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하고 조합을 짜, 조합을 짜줄게. 일 조합 한신 마인승 플러스 라쿠텐승 플러스 오릭스승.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조합 엔씨 언더. 어디서 자꾸 띵동 소리가 나노? 엔씨 언더, 그 다음 롯데 언더 플러스, 그리고 키움 언더 플러스 한화 언더. 오늘 라미레즈야 한화. 어. 라미레즈 한화에서 가장 강력한 선발 투수지. 음, 잘해. 그리고 얘가 라미레즈는. 음. 그래서 이제 어차피 불펜들도 오래 쉬었고, 어, 한화 이제 뭐 불펜, 한화 불펜이 뭐 다들 뭐 나쁘다고 생각하지만은 일단은 이제 오래 쉬었기 때문에 분명 어느 정도는 호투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 국야는 <clears throat> 두산 빼고, 음, 두산 빼고 오런더. 오케이. 음. 스탁은 내가 믿을 수가 없어. 스탁은. 음. 스탁, 그리고 김광현, 어, 나는, 나는 광현이도 나는, 어, <laughs> 싫어. 나도, <laughs> 김광현도 싫어. 어. 두산, 어, 두산 쓱, 쓱, 쓱은 빼고, 음, 이렇게 오런더. 대신에 이거는 이제 로또 벳이니까 이거는 한 오 콩만 찍으라고, 오 콩만, 어? 오 콩만 찍어도 또 당첨이 되면은 그래도 배당이 좋기 때문에, 음, 수익이 나니까. 음? 왜? 그리고 오늘 솔직히 국야 이거 승패 있지, 이거. 존나 어려워. 어, 존나 어려워. 진짜로. 응? 키움 삼성. 아, 오늘 안우진. 원태인. 어? 존나 어려워, 씨발들아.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조건 후반기, 이제 후반기 시작할 때 처음에는 항상 방장, 방장은 무조건 저기 언어바로 접근을 해. 국야 같은 경우는. 일화도 마찬가지야. 어, 일화도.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제 배, 로또 벳이니까 방장은 일단은 오콩 배팅을 했어. 배트맨. 어, 오콩 배팅을 했기 때문에, 음, 이렇게 이제 배팅을 했다. 음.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어저께 일 조합 지바로 떼은 너무나 짜릿, 짜릿했어. 나는 타이라, 나는 타이라, 타이라 나와가지고 이제, 아, 씨발 졌다. 어? 포기하고 있었는데, 와, <laughs> 심판도 도와주고 아주 그냥, 어? <laughs> 와, 저 야구라는 게 참, 응?
물론 세이브 찍은 사람들은 열받지. 그게 존나, 어? 존나 열받은 경-, 세이브 찍은 사람들은 그게 존나 열받는 경기거든. 근데 또 지-, 우리, 우리처럼 또 지바로 때 찍은 사람들은 좋아, 어? 그냥 와, 그냥 와가 그냥, 그냥 저, 저절로 나오지, 그냥. 안 그래? 어. 그래서 어제 일 조합이 당첨됐다. 그래서 답지가 일 연승 다시 달리고, 어, 이제 이 연승도 가고 삼 연승도 가고 가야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이거 진짜 서로 간의 매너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서로 간의 매너야. 진짜로 서로 간의 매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아프리카 두산, 두산 찐팬, 찐팬 검색하시면, 음. 자, 두산 찐팬 검색하시면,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게 바로 아래 이제 브이오디가 있어요. 예. 여기에 이제 아무나 클릭하셔가지고, 음, 많은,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방장이랑 오래, 오래, 오래오래 가자고. 방장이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계속 방송 보시는 분 형님들 계실 거 아니야. 어? 근데 내 픽이, 내 픽이 뭐 이렇게 뭐, 어? 물론 내가 공짜로 드리는 픽이야. 어, 대신에 나는 이렇게 배팅을 해. 어, 배팅을 하고 이제 방송을 하는데, 근데 솔직히 내 픽이, 어? 뭐 쓰레기 픽, 픽이라 픽이 아니잖아, 솔직히. 어? 저 라스, 라스 가봐, 라스 씨, 어? 또 쓰레기, 쓰레기 픽들 얼마나 많어, 어? 그런 거 따라가지 말라고, 그런 거. 응? 알겠어? 어. 나는 <clears throat> 무조건 토사장, 어? 토사, 토사장 주원이 털 거요. 알겠어? 음. 네, 털어보자고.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털어보자고. 음. 그리고 이번 주에 <clears throat> 네, 잠깐만. 하, 내일 토요일이지. 내가 지금 축구 두 경기 좋아 보이는 거 지금 잡아놨거든. 어, 그거하고 지금 짝, 짝지가 지금 고민 중이야. 어, 그래서 야구를, 야구를 끼워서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일단은 이번 주에 삼십 배 정도 잡아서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도전해 보겠습니다. 대신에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어. <clears throat> 물론 이거 삼십 배 이런 거 뭐 당첨 확률이 뭐 위, 요, 이런, 위에 거보다는 낫지. 물론 낫지만은, 지금, 지금 내가 이 삼십팔 점 구 배당 일 승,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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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번에 이십오 배당, 그건 아깝게 진짜 일 분 남겨, 일 분 남겨놓고 무가 부러진 게임이거든. 어, 이십오 배, 그거, 한, 그거, 한, 한 폴라. 그래서 지금 일, 일 승 일 패야. 어. 이번 주 이제 삼십 배 이제 잘 잡아가지고 도전을 할 건데, 여기 이거는, 이거는 아프리카 후원해 주신 분한테만 쪽지로 보낼 거예요. 어, 보내겠습니다. 후-, 이건, 이거는 섭하게 생각하지 마. 이거는. 음, 진짜로. 이거는 지금 어쩔 수가 없어. 왜? 왜? 후원해 주신 분들, 분들이 무슨 혜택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맞잖아. 그러니까 이거 토요일, 그러니까 짝지가 좋은 게 하나, 딱 하나가 내 눈에 들어오면은 토, 토요일 아니면 예, 일요일, 일요일 날 어, 삼십 배 갑니다. 어, 아프리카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만 쪽지로 나갑니다. 음, 아시겠죠? 음. 여튼 <clears throat> 오늘 이거 일 조합 좋아 보이고, 음, 이 조합은 로또벳이니까 오 콩만 가, 오 콩만. 어, 뭐 삼 콩도 괜찮고, 음, 어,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 가지 마시고, 아시겠죠? 물론, 물론 들어, 들어오면 thank you지. 어, 대신에 일 조합, 일 조합만, 일 조합이면 되게 좋아 보여. 어, 대신에 약간 거슬리는 거는 오릭스 승인데, 그래도 선발 차이가 나는데, 음, 그래도. 음. 그래서 일단은 방장은 세 폴로 갔어. 그래서 만약에 나는 한신 마인승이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불안하다 싶다. 오릭스, 오릭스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오릭스 빼, 빼세요. 예. 빼시면 돼요. 예. 두 폴만 가셔도 배당이 충분히 좋아. 예. 아시겠죠? 예. 여튼 방장은 그래도 세 폴 갔다. 음. 자, 이제 이 연승 달려보자고. 이 연승. 그리고 내일 물, 믈브, 음, 내일 믈브 이제 갈 거니까 이따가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이십 분 사이까지 업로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면 방장은 이만.